새봄 양재천에서 벚꽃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미래유산 양재천에 새들을 위한 인공둥지를 달았습니다. 강남구 직원들을 대상으로 청렴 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양재천 벚꽃길에서 벼룩시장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기온이 껑충 오르며 온화해졌지만 뿌연 미세먼지에 마음 놓고 외출하기 어려운 요즘입니다. 사월 오일은 식목일인데요. 산에 나무를 심지 못하더라도 미세먼지를 정화시키는 식물을 키워보는 건 어떠세요? 틸란드시아나 스투키는 보기에도 좋고 공기 정화에도 좋으니 일석이조의 효과 누릴 수 있답니다. 그럼 첫 번째 뉴스입니다. 새봄 우리구의 관광명소 양재천에서 벚꽃축제가 열렸습니다. 식목일인 오일부터 닷새간 흐드러진 벚꽃길에서 즐거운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사월 오일부터 닷새간 양재천 일대에서 양재천 벚꽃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양재천에는 약 삼 점 칠 킬로미터 구간에 걸쳐 벚꽃나무가 이어져 강남구 최고의 벚꽃 명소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도곡이동 주민센터와 벚꽃길 주변에서는 다양한 체험존과 먹거리 행사, 양재천 사진전이 열렸으며 카페거리의 커피숍들은 가격 할인으로 손님들을 이끌었습니다. 또 양재천 보행자교에서는 즉석사진 콘테스트를 열어 현장 투표를 진행해 이목을 집중시켰으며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이 펼쳐져 눈과 귀를 함께 만족시켰습니다. 양재천 벚꽃축제를 통해 양재천의 관광 명소화가 더욱 견고해지고 지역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하길 바랍니다.
미래유산 양재천은 다양한 생물들이 공존하는 곳인데요. 둥지틀 나무가 부족한 도심 내 새들에게 안전한 서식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인공 둥지를 달아주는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강남구는 둥지틀 나무가 부족한 도심 내 새들에게 안전한 서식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인공둥지를 달아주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사월 오일 시니어 에코 아카데미 수강생과 학생들이 모여 양재천 일대에 인공새집 여든네 개소를 설치했습니다. 구는 국립산림과학원과 연계해 야생조류들이 양재천의 인공새집에 둥지를 틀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공직사회의 부정부패를 없애고 청렴한 강남을 조성하기 위해 강남구는 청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부서별 맞춤형 교육을 통해 반부패 청렴 정책을 적극 실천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강남구는 공직자의 부정청탁을 금지하고 구의 주요 청렴 시책 등을 전 직원에게 안내하고자 찾아가는 청렴교육을 시행 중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부서 동별 일정에 맞춰 업무 종료 후 그룹별 교육을 실시해 부정청탁 금지 서약서를 작성하고 청탁 금지법에 대해 자세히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는 앞으로도 청렴문화 정착을 위해 전 직원의 청렴의식 강화를 위해 힘쓸 예정입니다.
포근한 봄, 도곡 이동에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벼룩시장이 열렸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참여해 중고 물품을 판매하며 이웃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칠 일 도곡이동 주민센터 앞에서 양재천 벚꽃길 사랑나눔 벼룩시장이 열렸습니다. 벼룩시장에는 직능단체 및 일반 판매자 사십여 명이 참여해 중고 물품을 판매 교환했으며 새마을 부녀회에서 먹거리 부스를 운영해 구민들의 발걸음을 이끌었습니다. 이번 양재천 벚꽃길 사랑나눔 벼룩시장의 판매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에서 에코 나눔 장터가 개최됩니다. 사월 팔일을 시작으로 오월, 유월, 구월 사 회간 강남구청 작은 도서관에서 마련됩니다. 한 팀당 스무 점 이내의 물건으로 제한되며 총 이백 팀이 참여 가능합니다. 문의는 강남구 청소행정과로 문의 바랍니다. 강남구는 아파트 관리비 절감을 위해 전국 최초로 아파트 관리비 절감 백 인 추진단을 발족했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절감을 통해 효율적인 공동주택 관리 운영에 나선 겁니다. 추진단은 앞으로 서류와 현장 방문을 통해 관리비 실태 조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강남구는 주차장이 부족한 주택가에 담장을 허물고 주차장을 만들 시 최대 이천팔백만 원까지 공사비를 지원합니다. 담장을 허물어 주차장 조성이 가능한 주택과 근린 생활시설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문의는 교통정책과나 가까운 주민센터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남구 육아포털 어플이 탄생했습니다. 강남구 육아포털 어플은 장난감 도서 대여뿐만 아니라 커뮤니티를 통한 육아 정보를 공유할 수 있으며 각종 프로그램 정보 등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어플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져 각종 질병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외 활동이 잦아지며 꽃가루 알레르기나 환절기 피로를 느끼기 쉬운데요. 평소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으로 몸의 영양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